오늘 우리가 읽은 사무엘서의 가장 큰 주제 중 하나는 바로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따라서 사무엘서는 계속해서 인간의 요구로 세워진 왕인 사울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택하고 하나님께서 세운 왕인 다윗이 주된 인물들로 나오게 됩니다. 이 두 왕들의 이야기가 진행되며 이제 이스라엘 백성의 그 정체성도 함께 도출이 됩니다. 이스라엘은 다른 나라들과 달리 하나님을 참된 왕으로서 섬기며 하나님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나타내야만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인 것입니다. 특히 그중 우리가 읽은 본문이 포함된 사무엘상 십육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의 이야기는 이제 인간의 요구로 세워진 왕인 사울이 쇠퇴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택함으로 세워진 왕인 다윗의 흥하게 되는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즉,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이제 교회가 부흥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나오는 것이며, 우리가 정말로 좋아하는 교회 성장의 가장 큰 비법이 오늘 본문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은 철저히 아무 가능성이 없는, 즉 비천해야만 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과 함께하는 사백 명의 공동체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 공동체는 아무 권력과 아무 힘과 아무 능력과 아무 돈도 없는 그저 비천한 사람들의 모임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 공동체의 우두머리, 즉 왕이 되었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 왕은, 다윗의 왕의 정체성은 지금 이 본문에서는 거지들의 왕인 것입니다. 어쩌다가 다윗은 이런 처지가 되었던 것일까요? 다윗은 사무엘상 십칠 장에 정말로 화려하고 크고 정말로 큰 이야기인, 큰 기적과 같은 이야기인 골리앗과 싸워 이깁니다. 그리고 인간들의 요구로 세워진, 세워진 그 사울 왕으로부터 인해 질투를 조금씩 느끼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 십팔 장에서 다윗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와서 사람들이 다윗에게 향하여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다윗은 죽인 자는 만만이다라는 노래를 듣게 됩니다. 이제 이 본문에서 사울은 다윗에게 질투를 넘어선 분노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십구 장에서 사울은 자신의 아들인 요나단과 내가 다윗을 죽이지 않겠다라고 했던 그 약속도 어기고 다윗, 다윗에게 단창을 던져 죽이려고 하며 이제 다윗을 죽일 계획을 속으로 혼자 음모만 생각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실행에 옮기면서 대놓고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따라서 이런 사울의 위협에 다윗은 사울 왕을 피해 도망자 신세를 살게 됩니다.
그가 느낀, 다윗이 느낀 위협은 심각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예전에 자신이 죽였던 골리앗의 고향인 블레셋까지 땅으로 도망을 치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사울의 열심은 매우 대단했습니다. 사울의 열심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 열심을 내면 낼수록 다윗의 삶은 더 비참해지게 됩니다. 다윗은 도망친 블레셋 땅에서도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자신을 알아보니 정말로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서 살아남기 위해 미친 척을 하게 되며 자신의 수염에 침을 흘리며 성벽의 낙서를 향하는 괴이한 행동들까지도 하면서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려고 하고 연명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상황과 이 모습이 하나님께서 택한 왕의 상황과 왕의 모습인 것입니다. 반면 인간이 세운 왕인 사울의 모습은, 인간들의 요구로 세워진 왕인 사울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오늘 본문의 육 절을 읽으면 다음처럼 사울의 모습을 묘사합니다. 그때의 사울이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에 앉았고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모습은 상상만 해도 너무나도 멋진, 그 왕의 권좌에 앉아있는 그런 이미지가 떠오를 정도로 멋진 왕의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사울은 사무엘상 구 장 이 절에서 누가 봐도 왕이 될 용모라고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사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크다라고 사울의 외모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생기고 키가 큰 사람이 자신이 다스리고 있는 땅인 기브아 땅에서, 그리고 에셀나무, 사람들을 재판하는 자리를 상징하는 그 자리인 그 나무 아래에 앉아 있습니다. 사울은 왕의 권위와 왕의 위엄을 가진 모습으로 앉아 있습니다. 위풍당당하고 이 모습, 이렇게 누가 봐도 화려한 모습, 이 모습이 바로 인간이 세운 왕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러한 성경의 이야기를 읽다 보면 너무 억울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억울한 상황을 우리가 삶에서 겪는, 겪을 때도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신자들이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하나님 더 잘나고 우리가 더 유명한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이 아닌가요? 라고 하는 원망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하나님께서 택한 이런 왕의 이런 비참한 모습들은 너무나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사우, 다윗의 모습이 이런 비참한 처지뿐만이 아니라 정말로 지하까지 내려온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더 큰 지하가 있었고, 오늘 본문에서 다윗, 다윗이 처한 상황은 더욱더 어려운 상황 가운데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더더욱 이해하지 못할 상황으로 다윗의 삶을 인도하, 인도해 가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블레셋 땅에서 미친 척을 하며 탈출한 후에 결국에는 이제 아둘람 굴이라고 하는 동굴로 도망을 칩니다. 그리고 이렇게 피난 생활을 하는 모든 삶 가운데에 자신의 가족들을 만납니다. 피난 생활을 하다가 가족들을 만나는 것입니다. 이때, 이때 다윗의 처한 상황과 환경이 가족들을 만난다고 해서 정말로 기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환경과 상황일까요? 여전히 사울은 자신을 죽이려고 자신을 찾는 데에 모든 힘을 쓰며, 심지어 후반 오늘 본문에 보면 블레셋 사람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땅을 쳐들어오는데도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 이 블레셋 사람들의 침공을 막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울이 가진 모든 열심은 그저 다윗을 죽이기 위해 하는 그런 열심만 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윗이 자신의 가족들이 아둘람 굴에 왔을 때에 과연 그 가족들을 환대하고 기쁜 마음으로 맞이할 수 있었을까요? 자신의 안위만을 걱정하기도 바쁜데 힘든데 이제 가족들까지도 보호해야 하는 걱정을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의 부모는 이제 나이가 많은 노인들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렇게 가족들을 만난 것뿐만 아니라 이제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그러나 이 몰려오는 사람들은 전쟁을 잘하고 지혜로운 사람들이고 돈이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는 것이 아닙니다. 환난 당한 자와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들이 모입니다. 그렇게 모인 인원의 숫자는 사백 명이고 다윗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정말로 힘들고 사울을 피해 도망치고 있는 그런 모든 상황들 가운데에 그의 곁에 모이는 사람들은 유능하고 힘있고 돈이 많은 그, 그때 당시에 권세를 잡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저 아무 능력이 없는 자들인 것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 안 그래도 힘든 상황에 더욱 힘든 상황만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 상황이 힘들 때는, 나 혼자 먹고 살기가 힘들 때는 정말로 어떻게든 나 혼자니까 그 먹고 살기가 힘든 휘-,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어떻게든 혼자서라면 노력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힘든 상황을, 내가 정말로 이렇게 힘든 상황인데 다른 힘든 사람들까지도 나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 바로 하나님께서 택한, 하나님께서 세운 왕인 다윗의 상황인 것입니다. 사람들의 요구로 세워진 사울 왕과는 비해 정말로 하나님께서 세운 이 다윗 왕의 모습은 비참합니다. 다윗은 본인에게 제일 힘든 상황 가운데에 원하지도 않는 그런 공동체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 다윗은 나이가 많은 자신의 부모를 아둘람 굴, 되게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땐 그냥 아둘람 굴 동굴인가 보나 하고 되게 이, 넘어가기가 쉬운데, 사실 지금 다윗이 속한 이 땅은 되게 높은 지대에 있는 땅이어가지고 늙은 부모가 살기에도 힘든 지역이고 동굴 안에서 그 부모를 모시기가 계속 힘드니 이제 모압 왕에게 가게 됩니다. 모압 땅은 자신의 증조 할머니였던 룻의 고향입니다. 이전에 베들레헴 땅이 흉년에 들자 나오미는 이제 이스라엘 땅에서 모압 땅으로 피신합니다. 마찬가지로 다윗도 사울로부터 그리고 자신의 늙은 부모와 자신에게 온, 자신에게 온 그 공동체를 이제 살리기 위해 이스라엘 땅을 떠나게 됩니다. 이러한 다윗 공동체의 모습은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 그냥 아무것도 없는 그런 공동체의 모습인 것입니다. 철저히 실패하고 철저히 무너집니다. 그들은 자랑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공동체의 모습은 마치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 명문대를 나오지도 않았고 좋은 직업을 가지도, 가지지도 않았기에 사회적으로 자랑할 만한, 사회적으로 내세울 만한 그 모든 것이, 유능한 것이 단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교회라는 것을 생각할 때 자꾸만 많은 오해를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광장에 수가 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나가 깃발을 들고 우리끼리 모여서 어떤 성경적으로 반하는 그런 운동들에 반대한다라고 반대하면서 수가 많은 위세를 나타내는 그런 결단을 보여주는 것이 과연 교회의 모습일까요? 혹은 교회의 이름으로 많은 돈을 사회에 기부해야지만, 혹은 무조건 제삼 국과 같은 경제적으로 어렵고 정말로 빈곤에 처해, 처해 있는 나라로 선교를 나가는 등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마치 그리스도를 위해 우리가 혁신가처럼 이 땅을 살아갑니다라고 하는 이런 모습들, 즉 예전 교회의 건축 양식인 유리에게, 유리를 화려하게 꾸몄던 스테인드 글라스가 내는 그런 빛들처럼 세상을 향하여 그렇게 화려한 빛깔을 자랑하며 보여주는 것이, 이러한 모습을 인간들을 향해 보여주는 것이 정말로 교회의 본질의 모습일까요? 또한 신자 개개인의 삶에 있어서도 사회적으로 명예로운 사람이 되어서 세상 사람들에게 박수갈채를 받아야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신자가 되는 것일까요? 명문대학을 나와야지, 혹은 좋은 직업을 선택해서 사회에 이바지하는 것으로 정말로 어떤 특별한 소명, 그 소명들만을, 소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이 신자의 삶에, 그게 교회의 본질인 것일까요?
만약 이런 화려한 것들, 정말로 이러한 화려한 것들이 교회의 본질과 신자의 본질이 맞다면, 그렇다면 성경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능력 있고 혹은 정말로 사회적으로 많은 어려운 사람들을 도왔기에, 정말로 그런, 그렇게 했기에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것일까요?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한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어떤 행동을 보고 조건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것일까요? 이에 대한 답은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너무나 잘 말합니다. 바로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어떤 조건을 보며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기쁘신 뜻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힘이 있고 수가 많아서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기쁘신 뜻으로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 백성의 공동체인, 즉 이스라엘을 만드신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이렇게 하나님께 선택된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우리에게 왕은 하나님 한 분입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와 우리의 모든 도움은 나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니요, 우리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를 고백하는 백성들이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 나라의 신민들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고민하고 생각해야 할 것은 세상적으로 잘나 보이는 그 방법들을 고심하면서 사회 가운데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볼 때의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를 생각하며 하나님의 뜻이 우리 공동체 가운데 어떻게 실현되고 실천되고 내가 내 삶 가운데 적용되고 있는지에 대한 그 방식들을 고민해야 되는 것입니다. 철저히 우리가 세상적인 그 방식들을 이용해 사회적으로 더 나아 보이는 그런 교회의 모습이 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볼 때 또 나를 볼 때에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보고 있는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먼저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은 우리가 하는 어떠한 행동들, 즉 우리의 잘남이나 우리의 부유함이나 심지어 우리가 하는 여러 선한 행동들, 그 선행으로부터 정체성의 그 본질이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가장 먼저 우리가 누구의 통치를 받고 있는지에 대한 인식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가 다스리는 그 나라 안에서 나라는 나라는 신자 개개인을 한 명 한 명 불러 모아 우리라는 공동체로서 서 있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갓 선지자는 다윗에게도 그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너희는, 당신들은 모압 땅에 머무지 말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약속하셨던, 우리의 조상들에게 약속하셨던 그 유다 땅으로 다시 들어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다윗 공동체는 이 말씀에 하나님이 뭐라 하실지에 대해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며 그렇게 유다 땅 안에 있는 헤렛 수풀에 숨어서 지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은 자꾸, 우리들은 자꾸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를 자꾸 조건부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런 죄의 부패성을 여전히 우리들 가운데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는 구약의 선지서들이 자주 고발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하는 그 제사가 오히려 하나님을 반역하는 종교 행위가 되어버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제사를 하면 할수록 그 많은 제사를 때문에 내가 너네들 보기에 역겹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하여 너희들이 나에게 제사를 하면서 똥을 던지는구나, 누가 나의 성전문을 닫아줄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하며 선지자들을 향해 호소를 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이스라엘은 하나님 없는 제사를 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을 향하여 참된 제사를 했습니다라고 하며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신약의 바리새인들 또한 동일합니다. 이들은 사람들이 많은 대로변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이 성경이라고 착각했던 장로들의 유전을 연구합니다. 그렇게 그들은 기도를 하면 할수록, 또 자신들의 유전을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오히려 그 행동들 자체가 하나님을 위해 하는 행동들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반역하는 행동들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것은 이들이 자신들이 하는 그 모든 신, 종교적 행위가 하나님을 향해 바른 생활을 하고 있다고 착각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도대체 왜 하나님이 없는 제사를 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바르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일까요? 답은 딱 하나입니다. 바른 신학이 없는 것입니다. 바른 신학을 기반으로 한 그 바른 교회, 즉 바른 공동체의 모습이 없는 것입니다. 결국 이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들에게 어떤 종교의 허물과 그 껍데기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가장 핵심인 이스라엘을 만드신 분에 대한 그 내용들이 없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이스라엘의 참된 정체성을 다 잃어버리고 그저 외적인 형식들만 남아있고 전통만이 그들 가운데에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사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그저 아는 척만 합니다. 따라서 예전에 사무엘은 사울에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책망을 하는 것입니다. 사울은 인간이 세운 왕으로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에, 그렇기에 그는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합니다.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더 유능한 사람이 되기 위해, 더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해 스스로를 포장합니다. 하나님이 볼 때에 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세상이 볼 때에 내, 나, 세상이 볼 때에 우리를 계속해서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택한 다윗은 이렇게 스스로 자랑할 만한 것이 단 아무 하나도 없습니다. 힘과 아무 조건이 없습니다. 다윗에겐 그저 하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볼 때의 나와 하나님이 볼 때의 우리가 중요합니다. 물론 그는 다윗의 삶에서 소년이었을 때의 다윗은 기적과 같은 체험을 합니다. 장군이었던 전, 전쟁에 능한 자였던 골리앗을 소년이었을 때에 죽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골리앗을 죽인 사건을 잘 읽어보면 사회적으로 명, 사회적인 명성을 얻을 목적으로 골리앗을 죽이려고 전쟁터에 간 것이 아닙니다. 그는 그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던, 살아가던 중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인해 형들에게 도시락을 가져다 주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어쩌다가 전쟁터에 가게 되었고, 거기서 그저 하나님의 이름, 우리의 참된 정체성이다, 우리의 전부인 하나님을 멸시하는 비아냥대는 소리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의 노력이 아닌 그저 하나님의 은혜로 골리앗을 죽이게 됩니다. 따라서 다윗의 골리앗 사건의 본문을 잘 읽어보면 정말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라는 그 문장이 굉장히 중요하게 강조가 됩니다. 즉 다윗은 적어도 자신의 잘남을 추구한 것이 아닌 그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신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을 생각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기도회는, 또 우리의 예배는, 또 우리가 하는 선행은, 우리의 전도, 이와 같은 모든 것들, 즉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그 모든 사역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기억하고 있는 일들일까요? 저는 전도와 선행, 이런 선교를 하지 말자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이것들은 모두 귀한 일이고 일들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사역들에 있어서 우리는 하나님이 없이 어떤 우리의 정체성의 가장 큰 본질과 핵심인 하나님이 없이 그저 그 일들로만 할 수 있는, 그렇게 될 수 있는 우리의 죄성들을 계속해서 돌아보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사역들과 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그저 하나님이라는 우리의 모든 본질과 핵심이 종교적 껍데기만 있게 되고 알맹이가 없는 사역과 삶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것이 바로 모든 것이 풍족했던 왕이었던 사울, 인간들의 요구로 세워진 왕이었던 사울의 모습이고 그의 삶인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 공동체는 이에 비해 환난당한, 빚을 진, 마음이 원통한 사람들입니다. 이를 통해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세상적인 관점에서 아무 능력과 아무 힘이 없는 이런 상황들을 통해 그들은 알았던 것입니다. 우리의 도움은 하나님으로부터만 인해 비롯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내가 가진 어떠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라고 했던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역의 중심에 나의 잘남 혹은 우리 교회의 잘남이 아닌 비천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던 하나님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다윗은 아둘람굴에서 시편 오십칠 편을 작곡하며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는 또 그의 공동체는 아무 힘과 아무 능력이 없어 비천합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이 이와 같은 상황에 동일한 처지로 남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비천한 공동체가 됩시다. 여기서 말하는 그 비천은 우리가 가진 돈을 팔아가지고 여러분들 사회에 환원하거라, 우리가 가난하게 되어라, 혹은 그 가난한 자리를 추구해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자세, 즉 내가 나 된 것이 또 우리가 우리의 된 것이 온전히 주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라고 진정으로 고백하는 자가 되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이런 사역들을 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니라 아무 힘과 능력과 과망과 정말로 살아갈 수도 없는 그런 비참한 존재, 그저 죽어있던 존재들에게 은혜가 있기에, 은혜가 먼저 선행돼서 입혀져 있기에 하나님이 곧 우리의 힘입니다 라는 것이 바로 이것이, 이런 은혜의 고백이 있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 공동체의 핵심인 것입니다. 조건과 능력이 아닌 그저 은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헤르만 바빙크의 하나님의 큰 일에서 바빙크라는 그 신학자는 칭의된 성도들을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의인들을 가리켜 가난한 자, 핍절한 자, 눌린 자, 신실한 자, 겸손한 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외에는 달리 소망이 없는 자로 묘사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 예수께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어린 소자라 부르는 사람들과 동일한 사람이다. 이런 사람들에게 죄가 없다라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이 사람들은 세상의 온갖 사람들에게서 억눌림과 핍박을 받는 가운데에서도 여호와께 신뢰를 두고 오직 그에게서만 그들의 구원과 축복을 구한다라는 사실에 있는 것이라고 칭의된 성도를 정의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화성교회가 이러한 비천한 공동체가 되기를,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비천하게 서는 신자 개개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함께 찬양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정말로 우리가 가진 어떠한 힘과 어떠한 능력과 어떠한 조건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이름을 소유할 수 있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정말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그저 전적으로 부어지는 은혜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너무나도 죄악된 죄의 잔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꾸 값없이 주어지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조건 있는 은혜로 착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고, 하나님 앞에 내가 이것을 내놓았으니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당연히 복을 받는다라는 식의 인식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고민하며 이 교회 가운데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어떤 보는 우리들을 생각하며 살아갈 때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연약한 우리들을 철저히 깨부셔가지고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함께 기도 제목을 두고 하나님을 향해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고 하는 더욱더 이 인식이 깊어지는 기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간구하고 갈급해하며 하나님을 갈망해하는 모든 기도의 내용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